머리부터 발끝까지 어려질 수 있는 뷰티 정보를 가득가득 준비했습니다. 먼저 피부 타입, 패션, 취향 같은 것이 하나 없는 셀럽들이 모여서 자신의 라이프스타일 속 뷰티 트렌드를 엿보는 시간입니다. 셀럽TV 지금 함께 보시죠.
아, 또 남자들 이렇게 운동 한번 하고 딱 근육 거울 한번 보고 해줘야지 이렇게. 자, 이제 오늘 운동 끝났습니다. 운동 끝나서 이제 씻고 집으로 가야 되는데, 요즘에 이제 겨울 되면서 피부에 좀 이제 수분이 많이 날아가요. 수분을 좀 쉽게 케어할 수 있는 뷰티템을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게 이
어머나,
술 아니에요?
위스키 병처럼 생겼는데
내 스타일인데.
패키지 너무 신기하다.
딱 받았을 때 일단은 명품인가? 나 그런 생각 들어요. 토너 에센스 있고 로션 에센스 두 가지.
진짜 고급스럽다. 멋있다.
아, 클렌징 폼. 나 클렌징 폼을 제일 좀 좋아하는데 클렌징 폼 항상 가지고 다녀요. 요즘에 선크림도 많이 바르고 화장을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. 그리고 이게 올인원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제 뭐 주름 개선도 되고 수분 케어도 되고, 그래서 이거 하나만 바르면 되거든요.
남자분들 좋아하잖아요, 또.
편하죠. 예.
좀.
어디 다닐 때 저거 하나만 딱 들고 다니면 되는 거죠.
편하니까.
취향 저격이네요.
저같이 조금 약간 좀 바쁜 이제 현대인을 위해서 이렇게 하나 바르면 굉장히 좋습니다. 명품인가? 자, 아직 이제 안 씻었기 때문에 손에만 살짝 한번 느낌만 보고. 오! 이게 이제 완전 스킨은 아니에요. 딱 나올 때 보니까 색도, 이거 보세요. 색도 위스키 색이에요. 스킨보다는 약간 조금 쫀득해. 그리고 에센스보다는 좀 가벼운 그 중간인 것 같아요. 예, 좀 묽은 제형.
그쵸, 그쵸, 그쵸.
올인원이니까 아무래도 조금 수분감이 있어줘야 되니까.
아, 좋아. 예, 향이 너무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집에 가서 피부에 좋은 일 좀 하고 잠을 청하도록 하겠습니다. 명품인가? 방금 전에 제가 씻었어요. 얼굴이 지금 땡기거든요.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네. 아우, 좋아. 아, 일단은 자, 얼굴 면적이 넓어서 금방 흡수되니까 또 바르게 돼요, 저는. 자, 목까지. 머스크 우디향 알고 계신가요?
어, 나 머스크우디 좋아.
아시는 분은 알죠? 그 머스크 향도 인기 많은데 우디자 들어가면 좋은 거거든요.
어, 너무 좋아. 남자친구 생기면 선물해야지.
은은하고 고급스러운 향이거든요. 너무 좋습니다. 이게 약간 제형이 가벼워서 그런지 부드럽게 쓱 발립니다. 착 감기는 느낌. 자, 이렇게 딱 발라줘야 돼요.
<laughs> 아니, 저 뷰티 프로 보니까 가까이서 이렇게, 예, 하더라고요.
그 따라하신 거죠? 네.
예.
아, 웃겨.
바르고 나서는 항상 좀 더 밝은 표정 해야 돼요, 원래. 네. 다르죠?
밝은 표정이었네, 방금.
다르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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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품 중에 바르고 나면 좀 번들거리는 제품도 있는데 그런 게 전혀 없어요.
오, 표정이 다 <laughs> 자신감이.
표정이 일단 다른데.
확실히 번들거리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네요.
없어요. 예.
끈적이지도 않고 바로 흡수됐습니다. 잘 보이나? 잠시만요. 거울이거든요. 네.
되게 빠져들게 된다. 거의 저 지금 하루 데이트한 느낌이에요.
그만 들어가, 그만 들어가.
아침부터 저녁까지.
<laughs>
네, 그리고 제가 정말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팩인데 화장솜에다가 충분히 적셔줘요.
와, 진짜 케어 열심히 하신다.
고급 스킬을 사용하시다니.
양이 충분하기 때문에 아끼면 안 돼.
자, 피부를 위해서. 자, 이렇게 발랐죠? 저 같은 경우 야외 활동 많이 하고 면적이 있기 때문에 전 4개를 붙여요. 자, 눈 밑에 쪽에 하나, 이렇게. 이렇게 한 5분 정도만 붙여놓으면 아, 진정되죠. 이렇게 하다가 아, 좀 시간 됐다. 딱 이마에.
알뜰하게, 알뜰하게.
아까우니까, 예, 아까우니까.
알뜰하다.
알뜰해, 알뜰해.
팩인데 겨울철 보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저랑 같이 이렇게 올인원 제품 하나로 수분 케어 관리하는 남자가 되시죠. 감사합니다.
아, 지금까지 리뷰 안 하시고 어떻게 사셨어요?
그러니까 너무 잘하시는데요?
왜냐면 대부분 이렇게 약간 남자분들은 되게 그냥 간단하게 하고 뭐 귀찮게 하고 또 그게 또 그만의 매력이 있는데 뭐 거의 뭐 래퍼 수준으로.
예. 짧게 한다고 했는데.
네, 짧게 한다고 하신 거예요.
짧게 한다고 했는데 사실 할 말 더 많이 했는데 많이 날라갔어요 지금.
아, 진짜요?
정말 느껴졌어요, 그게.
예.
우리 편집실이 굉장히 바빠지겠네요.
네.
네. 파이팅.
네, 필름 pick me 이번에는 동현의 픽 아이템 S브랜드의 토너 에센스입니다.
첫 출연부터 너무 조금 반칙을 쓰는 건 아닌지.
아, 제가요?
왜냐면 셀프캠으로 사용한 제품을 여기서도 이제 픽을 하셨잖아요.
일단은 뭐 좋은 제품은 뭐 여러 번 강조하고 추천해도 지나치지 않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저의 첫 번째 픽 아이템 S브랜드의 토너 에센스입니다.
솔직히 이거 볼 때마다 약간 술 한잔 하고 싶은 생각이 위스키 한 잔 하고 싶어진.
그러니까요.
색도 약간 그 위스키 컬러에.
그렇죠. 네. 맞아요. 위스키.
네.
그 위스키를 블렌딩하는 주 원료인 보리, 맥아, 옥수수를 추출물로 혼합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.
보리.
아, 아예 연관이 없는 건 아니었군요.
노린 건가 보다.
그리고 이제 피부에 좋은 이제 다양한 성분들도 많이 이제 함유됐다고 하더라고요.
전문적이시고. 네. 아는 게 많네.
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면세점이나 어디 가서 안티에이징 세션 무조건 사요.
어, 진짜요?
남자 이 집에서 안티에이징이 나오는 건 나 센세이션합니다.
제가-
피부가 진짜 반짝반짝해요, 지금.
그러니까 피부 진짜 좋으세요.
관리를 많이 하거든요.
아니 왜 이제서야 뷰티 프로그램에 이렇게.
잘 오셨어요.
일단 향을 맡아보면 그런 남성 화장품 특유의 좀 진하고 강한 향기가 아니라 약간 은은하고 좀 고급스러운 그런 향기가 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제가 이렇게 손등에 이제 살짝 덜어서 사용을 아까 해봤는데 정말 촉촉하기는 한데 아무리 사실 올인원 제품이라고 해도 겨울에는 스킨 하나만 사용해도 될까 뭐 이런 불안감들이 있긴 하거든요.
네.
근데 이 제품에는 저분자 5중 히알루론산과 수용성 보습 성분이 함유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피부에 수분 보호막을 형성해서 수분 증발도 막아주고 각질 세포도 보호해주기 때문에 번들거림 없이 촉촉하게 피부에 영양 공급을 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.
그게 뭐예요?
자, 이게 제가 혹시 뭐 다 믿으시겠지만 한번 더 확인을 한번 해드리려고.
네네.
안 사요.
아,
안 사요, 집에 많아요.
안 사요.
들어보시고 결정하십시오. 갈변 테스트를 한번 해봤거든요. 사과에다가
발라놨습니다.
준비 많이 하셨네요.
그래서
우리 프로그램 많이 봤네.
우리보다 낫다.
하나는 발랐고 하나는 안 발랐어요.
이게 바른 거.
이게 안 바른 거네.
딱 보인다, 딱 보인다.
그쵸? 딱 봐도 약간 갈변 살짝 되면서 벌써 말랐잖아요.
네.
근데 이쪽은 지금 아직도 방금 전에 토막 딱 낸 것처럼.
갈변도 갈변인데 이 건조함의 차이가 보이긴 하네요.
수분감이 진짜 확 느껴지네요.
너무 다르잖아요.
여기서는 쪼그라들었어, 있어.
남성들이 이제 평균적으로 여성분들보다 두꺼운 피부를 가졌다고 해도 겨울만 되면 이제 저도 피부 좀 건조, 그리고 손 이런 데도 그렇고 면도를 남자는 항상 하니까 약간 그런 트러블로 좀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.
맞아요. 맞아요. 면도하면 여기 빨갛더라고.
그래서 꾸준히 사용하면 좀 피부 컨디션을 올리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니, 겨울철에는 또 기초 케어가 기초 케어.
네.
기초 체력 중요하죠.
기초 체력 중요하죠.
또 우리 앨범 나와가지고.
맞아.
효민이는 체력이 정말 정말 중요해요.
맞아요.
기초 케어가 <laughs> 정말 더 중요하다고 하잖아요.
네.
근데 기초 케어를 좀 더 잘하는 그런 꿀팁 같은 거 없을까요? 하고 동현 오빠한테
그런 좀 전문적인 분야는 우리 또 원장님께서 좀
전문가죠.
아, 그럼요. 꿀팁 있죠.
네.
네. 필름픽미 오늘의 전문가 뷰티 픽 팁은 겨울철 피부 장벽을 보호하는 습관인데요.
너무
아무래도 겨울철에는 뭐 춥기도 하고 날씨가 많이 건조하니까 외부에 나가면 차갑고 또 실내 들어오면 따뜻하고 이런 게 자꾸 반복적으로 노출이 이제 되니까 혈관이 확장 수축을 반복하면서 피부 컨디션이 더 민감하고 안 좋아지게 되거든요. 기초 케어를 잘 해도 좀 유난히 좀 건조하다 그런 생각이 드시면 기초 케어 끝나신 다음에 스킨에다가 오일을 한 방울 좀 섞어서 화장솜에 적셔준 다음에 한 5분 정도 내가 유난히 건조하다고 느껴지는 부위에 올려두시면 흡수가 천천히 되면서 피부 속에 수분을 채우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
일단 디자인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또 패키지도 선물하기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. 약간 연말 선물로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도움이 좋은 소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예.